일단 첫 번째 제가 이 질문을 훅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기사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우리 윤희석 전 대변인님의 이름을 딱 건 기사가 <laughs> 좀 눈에 띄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김문수 후보의 당대표 선거 출마에 대해서는 99.5% 나갈 걸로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하셨고, 네, 네.
사실 99.9인데 그러면 너무 없어 보여서 네, 너무 여유가 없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그냥 한 0.5 정도는 <laughs> 빼드리려고.
빡빡하죠. 네. <laughs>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에 나올 가능성은 몇 퍼센트 보세요?
그거는 50보단 많아 보여요.
아, 과반 이상이다.
예, 예, 과반인데 그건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전당대회 시기도 봐야 되는 거고 또 그때의 상황을 또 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이 전당대회에서 당대표가 됐을 때 어떤 자세로 가야 하느냐, 이게 이제 정립이 되는데 일단 전당대회를 하긴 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던 또 대위 또 또 대위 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또, 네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근데 또 그냥 전당대회가 어떠한 겉멋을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막 그렇습니다.
상식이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아껴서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그 전당대회가 그럼 어떤 상황에서 개최가 되느냐. 전당대회가 항상 똑같지 않아요. 룰 같은 게. 이것도 어떻게 바꾸는가 여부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분위기에 어떤 구도로 벌어질 거냐.
그렇죠. 그렇죠.
이걸 결정할 수 있는 주도권은 아직도 제가 볼 때 그다지 상식적이지 않은 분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제가 세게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일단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어제 의총부로 사실상 비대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아, 그래요?
의총장 분위기를 들어보니 별로 이렇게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이고 고립무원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면 아직도 당내에서는 한동훈 대표를 이렇게 밀어냈던 그 세력들이 그대로 온전히 계속 있고 그 사람들의 의사대로 당이 움직여지는 상황이니까 당장 원내대표 선거부터 어떻게 치러지느냐.
네. 네. 그렇죠. 네.
다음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 임기를 정하자 이런 말도 해요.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를 16일 날 뽑아진 뭐 그런 말까지 나오니까 이거는 뭐 <laughs> 글쎄요.
아, 그렇구나. 그 정도까지군요.
원내대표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무슨 뭐 막부 정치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원내대표의 선출 자체가 지금 현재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개혁안을 성공시키고 혹은 그 다음 전당대회를 뭔가 좀 공정하게 잘 진행시킬 수 있는, 네, 이 화수분이 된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예, 그러니까 그러기가 어려워요. 지금 보니까 원내대표 선거도 그냥 친윤스러운 분을 밀려고 하는 것 같고, 예, 그렇게 되면 표로 대결하게 되면은 그분이 될 가능성이 뭐 거의 100에 가깝기 때문에, 그럼 그분이 비대위를 새로 구성할 수 있는 새 비대위원장을 모시고 와야 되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고, 6월 30일까지 버티겠죠.
어렵다. 그렇게 보여지는군요. 그렇죠.
그럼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남은 기간 동안 한 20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비대위원 없이 그냥 혼자 있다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예, 다시 그냥 초선 의원으로 평의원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럼 끝나는 거고, 그럼 그동안 했었던 얘기 다 그냥 없었던 거가 되고, 새 비대위원장을 그럼 이제 누구를 데리고 와서 그 사람이 비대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그 비대위에서 뭐 전당대회를 하겠다는 건데, 시기도 마음대로 할 거고, 뭐 룰 같은 것도 이제 선관위를 만들겠지만 또 뭐 뭔 창의적인 의견을 낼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죠. 뭔 작당을 할지 모르는 거고. 야, 그렇구나. 근데 이제 사실 어제 5시간 정도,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거취부터 개혁안 얘기부터 해서 전당대회 얘기까지 했다는데 결론을 못 냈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한 번 더 개최를 한다고 했는데 또 무산됐다는 얘기도 들리고.
예.
예. 근데 이제
결론을 낼 수가 없는 분위기죠. 하나 결론 난 거는 전당대회 하긴 하자. 예, 그거 하나에다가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는 길어야 6월 30일까지다.
하긴 하자.
이거 두 개는 결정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9월까지 개최, 그러니까 9월에 개최하는 게 조금 더 신빙성이 있는 상황인가요? 어때요? 시기적으로는?
9월 1일부터 정기국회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하자라는 게 상식적인 발언일 수 있는데, 아니면 그 뒤에 하자.
그러네요.
그게 이제 김기현 대표 선출하는 전당대회 때도 그랬어요. 언제 하냐. 그래서 결국 1월 말인가 했는데, 뭐 중간에 아무 때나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네네.
국정감사 기간 피해서 뭐 대충 국정감사 기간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는데 그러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늦어도 9월 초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 문제도 있어요, 사실은.
그러네요.
8월 말까지 한다고 했을 때 좀 빠른 감도 있고요. 뭐 혹서기 또 이런 얘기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핑계는 댈 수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전당대회를 어떤 성격으로 치를 거냐, 뭘 보고 뭘 기대하면서 새 지도부가 나오게 된다는 거를 예상을 하느냐, 이제 그런 게 적어도 좀 어느 정도 합의가 돼야 되는 건데 그냥 우리끼리 잘 뭉쳐서 가자 하는 전당대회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런 게 참 중요하죠.
그냥 지도부가 부재하니 뽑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사실은 지금 국민의 마음을 얻긴 쉽지 않은 상황인데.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그 비대위가 좀 길어질 수가 있어요.
길어질 수 있다.
예, 그냥 이러다가 하면 이제 뭐 정기국회 있고 뭐 국정감사 있고 하니까 뭐 해도 바뀌네 하면서 이렇게 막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또 이제 비대위 또 비대위 그렇게 넘어갈 수 있죠.
그 얘기입니다, 제가.
예.
예, 제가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건 이제 현실적인 이슈로 그렇게 될 수 있겠다.
근데 전당대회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안 할 수 없다. 김문수 후보의 추대론이 들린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 부분은 네.
추대요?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거 보니까 김문수 후보를 추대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글도 좀 보였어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하시는데 추대라는 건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전당대회를 해야 되는데 추대라는 건 혼자 나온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추대가 돼요? 예, 그거는 아닙니다.
그냥 일각의 일부의 이야기일 뿐이다.
그런 의견이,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으로 어쨌든 친윤이 용인하는 상황에서 비대위원이 된 거죠.
네.
그래도 혼자 김문수 후보 자격 박탈하는 거에 반대하고 뭐 이러면서 개혁 성향을 보이면서 비대위원장이 돼서 선거를 치르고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 개혁적인 얘기 했다고 이제 거의 이제 끝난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어제로 끝났어요.
어제로 끝났다.
예, 권한 행사가 어려워졌습니다. 우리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그래도 전당대회 관철하고 예를 들어 뭐 탄핵 반대 당론 철회하고 뭐 이런 부분, 또 당무감사 후보 교체 5월 10날 그 사건 당무감사 하겠다 하는 거에 대해서 응원을 하는 입장이었는데 이제 다 무산된 거 보면 아, 이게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 되겠구나.
네. 진짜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